예, 부타빠라 지금 탁발 나왔습니다. 아차. <laughs> 예, 여기는 아, 샤자한 왕과 뭄타즈, 예, 그 사랑에 깃든 들리는 유언비어에 따르면 이만 명의 노동자들이 이 건물을 짓고 왕이 다시는 이와 같은 멋있는 건물을 그 왕비를 너무 사랑해서 한 십육, 칠 년 결혼 생활 중에 자식을 열네 명을 놓쳐, 그리고 열네 명을 놓, 놓을 때, 아, 해서게 되고, 그 왕이 그 왕비를 못 잊어서 그리워해서, 어, 무덤을 지었는데 그 무덤이 타지마할, 몸타저, 타저의 마할, 무덤이라는 거죠. 사랑이 들어가고 거기에 그 의지를 구체화시킬 수 있는 역량이 있을 때 이런 세계적인 작품이 만들어집니다. 물론 그 이면에는 수많은 노동자들의 노동이 있겠죠. 많은 사람들은 이 아름다운 건축을 주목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이 건축을 짓는데 땀을 흘리던 노동자들을 주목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? 어른 스님 모시고 어, 델리로 가는 중에 잠시 들려서 어, 눈을 좀 안복을 튀고 가자 해서 모시고 들어왔습니다. 아, 연간 다녀가는 관광객이 약 한 칠백만 명 정도 된다라고 하고, 뭐 세계적인 건축물이기도 하죠. 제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이곳이 아, 포토존인데, 아, 언젠가 김정숙 여사가 여기서 사진을 찍었고, 그 사진에 뭐 이랬니 저랬니 또 많은 어, 말들을 만들어 냈던 어, 기자들이 만들어냈던, 또 어, 다른 장소로 옮겨야 돼서 아침 탁발을 어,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어, 핸드폰은 허용이 되는데 핸드폰을 하는 그 어, 거치대는 허용이 안 돼서 어, 그냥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 붓다가야 대탑이나 또는 그 불교 사대 성지에 만들어졌던 그 수많은 어, 탑들도 결국은 부처님의 무덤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우리나라 오대 보궁, 통도사 정골사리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사리탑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부처님의 무덤이죠. 그리고 그 무덤, 부처님 무덤 주변에 있는 수많은 부도탑, 스님들의 성탑 또한 무덤이죠. 그런 걸 놓고 보면 뭐 전 세계 문화는 그 뿌리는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다, 다 행복하십시오.